여러분, 아침이고요. 새싹보리차랑 샐러드로 아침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 분이고요. 간식으로 크루아상 생지 에어프라이어에 구웠어요. 이거 조그만 거 되게 조그마거든요. 요만한 거 세 개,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먹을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이번에도 똑같은 데서 시킨 맛있딱 닭가슴살이에요. 여기 맛있딱 닭가슴살은 진짜 맛있어요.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하면 맛있어서 지금 계속 몇 번째 시켜 먹는 브랜드랍니다. 이번에는 추석도 끼고 그래가지고 도시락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좀 줄어서 서른 개 시켰어요. 이거를 얼른 정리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맛별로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최근에 얼음, 저희가 얼음 정수기인데 얼음이 고장나서 얼음이 냉동실을 자리 차지하고 있어요. 정리 끝! 여러분, 오늘은 다이어트 도시락이 다 떨어져가지고 배송 중인데요. 어, 냉동 볶음밥을 먹을 겁니다. 닭갈비 볶음밥이랑 해놨던 된장찌개 이렇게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여러분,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. 간식으로 요거트 오십오 그램, 그래놀라 십육 그램 이렇게 오늘은 조금만 먹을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아침이고요. 아침은 새싹보리차랑 샐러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시간은 세 시 반이고요. 간식으로 크로와상 빵 세 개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짠! 여러분, 다이어트 도시락 다 먹고 다른 데서 시켰는데요. 배송이 왔습니다. 일단 수저, 더 포름이라는 곳에서 시켰어요. 아, 여기가 투명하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이번에는 맛있길 바라면서. 열두 팩에 사만 천구백 원? 이 정도에 시킨 것 같아요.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녁 시간이고요. 오늘 신랑이 야근해서 저 혼자 먹을 거예요. 나시고랭 볶음밥, 된장찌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여러분, 지금 시간은 열 시 반이고요. 신랑이 야근하고 와서, 어, 같이 간식 먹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요거트랑 그래놀라로 간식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짠, 여러분. 내일 드디어 도련님 바디 프로필 촬영인데 제가 메이크업을 도와주기로 했어요. 사실 제 전 직업은 메이크업 디자이너였고요. 지금은 어지럼증 때문에 아파서 쉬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계신 도련님이 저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튜디오에 가서 메이크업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희 집에서 내일 오전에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하고 갈 겁니다. 제가 샵을 다니다가 일 인 샵을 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희 집에 일 인 샵 의자까지 있고요. 차마 팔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원형 조명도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이, 이거는 메이크업 조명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준비를 마쳤습니다. 내일 이렇게 조명을 켜면 짠! 이렇게 조명을 켜서 메이크업을 할 거랍니다. 그러면 내일 메이크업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내일 봐요.